그래서 우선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자면 LLM이 한국어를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한국어 자체가 영어나 중국어에 비해 굉장히 부족한 저자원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기존에 있던 라마2하고 Qwen 모델에서 한국어 학습 데이터가 다른 언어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는 이제 한국어가 굉장히, 굉장히 맥락 의존성이 강한 고맥락 언어입니다. 보시면 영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정보의 밀도가 낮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어나 이제 한국어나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굉장히 정보의 밀도가 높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바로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한국어의 고맥락적 특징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생략 및 어순의 변화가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 첫 번째는 이제 그 영화와 울었다의 관계가 바뀜으로 인해서 이제 인과관계가 바뀌는 건데요. 이제 등장 순서에 따라서 이게 슬퍼서 영화를 봤는지 영화를 보고 슬퍼졌는지 인과관계가 바뀌게 됩니다. 근데 또 이렇게 순서가 바뀐다고 해서 꼭 의미가 달라지진 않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순서가 다 지 맘대로 바뀌지만 의미는 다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순의 변화가 굉장히 자유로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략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생략이 생기고 같은 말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의미가 좀 크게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리 있어요가 빈자리를 가리키고 있는 경우 이제 자리에 주인이 있다로 해석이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주인이 있는, 짐이 있는 자리를 가리키는 경우 주인이 있다. 죄송합니다. 빈자리를 가리키는 경우에는 주인이 없다, 빈자리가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짐이 있는 자리를 가리키는 경우에는 그 자리에 주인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본질적으로 훨씬 더 고차원적인 semantic 의미의 해석이 LLM에게 요구됩니다. 저 위에 보이시는 거 자료는 이제 그 눈치라는 단어의 위키피디아 정의를 제가 찾아온 것인데요. 저게 이제 한때 그 외국인들에게 굉장히 큰 충격을 줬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눈치라는 단어의 영어 정의 자체가 그 고맥락 언어에서 그 사회생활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그 눈 표현을 읽는다라는 표현인데, 이제 이런 개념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제 한국어가 굉장히 고맥락 언어이다. 그래서 언어 자체에 그 굉장히 고차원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어, 일본어, 한국어를 중심으로 그 발화 재작성이라는 task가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가 되었습니다. 이 발화 재작성이라는 task는 그 원 발화를 다른 발화들 혹은 다른 맥락들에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해석 가능하도록 다시 써주는 작업입니다.
보이시면은 뭐 빈 자리 있어요. 빈을 추가해서 더 확실하게 그 맥락의 정보 없이도 그 문장 그 자체로 이해할 수 있도록 바꿔주거나 옆에 이제 닫힌 커튼을 쳐줘, 뭐 열린 커튼을 쳐줘 이렇게 닫힌과 열린을 추가해서 더 명확하게 해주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발화 맥락 의존성 해소, 무용 대용어 복원, 대명사 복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무용 대용어란 옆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문장 성분을 다시 살리는 그런 작업입니다. 하지만 기존 연구에서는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그 생략이 존재하는 dataset이 있고 그 생략을 단순히 그 dataset에서 살리는, 그래서 그 dataset에서의 성능을 높이는 방향으로 연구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너무 초점을 맞춘 나머지 그 방법론들을 적용을 하면은 오히려 발화 재작성을 통해서 소실되는 맥락이 존재합니다. 밑에서 이제 그 빈 자리 있어요 라고 해서 빈을 추가하는 순간 이게 감정이 약간 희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자리라고 짧게 말하는 게 그 놀라움을 더 잘 전달하게 되고요. 옆에서 이제 오히려 커튼 좀이라고 짧게 생략을 해버리는 순간 그 피곤함이 잘 전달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순히 이제 dataset에 최적화시키기보다는 이제 과제의 성능을 높이는 방향으로 발화를 재작성하는 task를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위에는 이제 기존의 발화 재작성 task인데요. 보이시면은 이제 그 기존에 있던 발화 UT와 context를 발화 재작성 모델에게 주고 발화 재작성 모델이 정답 dataset에 있는 발화를 최대한 유사하게 복원하는 것을 목표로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 이제 과제 지향 발화 재작성 task에서는 똑같이 이제 발화 재작성 모델이 context와 기존 발화를 입력으로 받지만 그 재작성한 발화를 토대로 그 task 수행 모델이 task를 수행한 결과를 최대한 성능을 높이는 방향으로 학습을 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옆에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기존에 있는 발화를 발화 재작성 모델을 통해서 제작성을 하고 그 재작성된 발화를 토대로 task 수행 모델이 task를 수행을 해서 가장 높은 성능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저희는 이 task를 수행하기 위해서 공감형 에이전트 기반, 이 에이전트가 공감을 한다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발화 재작성하는 모델이 task를 수행하는 모델이 어떻게 하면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을까라고 공감을 하게 해서 이제 그 공감하는 능력을 최대한 강화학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원본 발화인데 이거를 보면 이제 task 수행 모델이 전혀 task를 수행하지 못하지만 이제 저희가 만든 뭐 방법론을 사용을 하면은 task 수행 모델이 task 수행을 잘하도록 재작성을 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제 전체적인 오버뷰입니다. 그래서 원본 발화가 들어오면 발화 재작성 모델이 여러 개의 발화를 샘플링을 하고 그 샘플링된 발화들을 토대로 task 수행 모델이 모두 task를 수행을 해서 task 수행 결과를 냅니다. 이후에는 그 재작성된 발화와 원본 발화와 task 수행 결과를 합쳐서 세 가지 reward를 책정을 합니다. 첫 번째 reward 같은 경우에는 task 수행 성능으로 1과 0 사이의 값을 이제 얼마나 잘했는지에 따라 점수를 주게 되고요. 이제 마지막 reward 같은 경우에는 reward hacking을 막으려고 저희가 넣었습니다. 이제 원본 발화와 재작성된 발화 사이의 그 의미적 유사도를 이제 보상으로 책정을 했는데요. 이게 사실 잘못 학습이 되면은 이 발화 재작성 모델이 단순히 발화를 재작성하는 게 아니라 이 발화에 대한 분석을 제공하거나 아니면 심한 경우엔 답까지 그냥 제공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거를 막고자 이제 원본 발화와의 유사도를 reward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이시는 복원 정도를 reward로 넣었는데 그게 이제 저희 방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복원 보상 같은 경우에는 무용어 대용어 복원 보상 모델입니다. 그래서 그 발화 재작성 모델이 그 무용 대용어를 얼마나 잘 복원을 했는가에 따라서 그 보상을 책정하는 모델을 저희가 학습을 했습니다. 학습시킬 때는 무용 대용어 복원 말뭉치와 구문 분석 말뭉치를 사용을 했고요. 무용 대용어 복원 말뭉치 같은 경우는 옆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그 원본 문장에서 그 서술어에서 필요로 하는 필수 문장 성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장 성분이 어디에 있는지를 나타내는 dataset입니다. 당구의 신 쿠드롱에게 4대 천왕보다 무서운 선수가 있다 라는 문장에서 그 무서운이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문장 성분은 쿠드롱과 선수이기 때문에 그 쿠드롱과 선수의 위치가 딱 나타내져 있습니다. dataset 안에. 그래서 저희는 이걸 기반으로 너 혹시 보러 간 적 있어? 에서 그 가까이에 있는 문장 성분을 만약 살려냈다면 더 높은 보상을 책정하고 만약 아예 그 복원하기 불가능한 문장 성분이 존재한다면 음수로 그 아예 보상을 깎아버리도록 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앞에서 발화 복원이 잘 됐다라는 가정하에 최대한 이제 가까이 모든 필수 문장 성분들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한 dataset은 두 개인데요. 대화 맥락 추론 dataset과 부적절한 발언 탐지 dataset입니다. 그 대화 맥락 추론 같은 경우에는 대화가 주어지고 그 대화를 기반으로 질의가 주어집니다. 그 질의의 카테고리는 크게 원인, 후행 사건, 전제 조건, 내적 동기, 감정 반응이 있습니다. 부적절한 발언 탐지 같은 경우에는 발화가 주어지고 그 발화 안에 각각의 발화가 적절한지 부적절한지 classification을 하는 task입니다. 그래서 실험 결과를 보시면 네. 저희가 학습시킨 모델 같은 경우에는 EXAONE하고 카나나 모델을 이제 불완전한 발화 재작성 모델로 사용을 했고요. 과제 수행 모델 같은 경우에는 EXAONE 3.5 7.8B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험 결과 추가적인 dataset 구축 없이도 과제에 맞춘 발화 재작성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였지만 아쉽게도 부적절한 발언 탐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정성 정렬이 너무 강하게 잡혀있는 모델의 경우에는 안정성 정렬 때문에 이게 그 부적절한 발언이 들어오면 그걸 순화시켜버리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저희가 이걸 학습시킬 때 사실 LoRA를 사용해서 학습시켰기 때문에 이 안정성 정렬을 완벽하게 망각시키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일 수도 있다고 판단돼서 추후에는 이제 완전히 full fine tuning을 통해서 추가적인 실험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향후 과제에는 GRPO 기반으로 full fine tuning 혹은 보상 모델 조정을 통해서 안정성 민감 과제도 효과적으로 학습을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연구 과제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